공산주의 사회주의자들은 무산계급, 이 생산 도구를 가지고 있지 않은 노동자 프롤레타리아들이 평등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무장 폭동 혁명을 일으켜서 공산주의 사회를 만들자고 해서 혁명한 거 아닙니까? 그게 이념이지, 이념. 근데 거기에 반대하고 경계했던 영국 사람들은 저렇게 해서는 안 돼. 프랑스 대혁명처럼 피를 철철 흘리면 복수의 악순환이 돼. 명예혁명, 무혈혁명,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고쳐가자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보수하자 해서 보수주의, 자유우파 보수주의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. 그게 이념이에요. 내가 택시로 갈 건지 빨리 케이티엑스 타고 갈 건지 그거 결정하는 게 이념이라고. 그런데 왜 그런 결정을 할 수 있는 나의 생각, 그 세력의 생각, 그 정치 집단의 생각을 가지는 게 왜 나쁘냐고 이야기하냐고. 자기들은 다 가지고 있으면서. 그래서 한다는 소리가, 이 교수가 한다는 소리가 이겁니다.